안녕하십니까, 전국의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 아프리카티비 시청자 여러분. 오늘은 무거운 마음으로 제 이름도 언급하기 싫습니다. 사실 이 방송을 찍을까 말까도 굉장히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이유는 한 달 전이었습니다. 방송에서 이런 이야기를 해도 될까라는 생각을 하며 던진 의문점. 첫 번째는 토요사건 팩트에서 화성초등생 실종 사건에 은폐 조작 의혹이 있다 라고 이야기를 했었고, 두 번째, 저희가 또 한 번 얘기를 하면서 무언가 당시의 상황적인 판단을 해보면 윤 씨의 사건을 덮기 위해 초등생 실종 사건을 무언가 무마시킨 느낌이 난다. 왜냐면 그동안 이춘재의 범행 스타일과는 너무 다른 범행 수법. 이춘재가 한 번도 시신을 유기시킨 적, 어떻게 보면 매장을 시킨 적이 없는데 왜 시신을 발견하지 못했지? 그리고 왜 경찰은 유류품을 숨겼지? 이런 이야기를 하며 당시에 이제 칠 차, 팔 차 사건 이후에 있었던 일들도 언급을 드리면서 아마도 여기서 은폐했던 이유가 이런 게 아닐까. 물론 뇌피셜입니다. 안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라이브 방송에서 저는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구 대 일이다. 구십 퍼센트의 의문을 갖는다. 근데 십 퍼센트는 믿는다. 그 뜻이 어떤 뜻이었냐면 경찰이 시신을 발견했는데 없애진 않았겠죠. 시신이 정말 훼손됐거나 동물 사체, 동물이 어떻게 했나 보죠. 전 그렇게 믿고 싶다고 했습니다. 오랜 시간 화성 연쇄살인 사건에서 이제는 이춘재 연쇄 사건으로 이름이 바뀐 이 내용에서 유일하게 자백으로 알려진 화성 초등생 사건. 그런데 시신이 발견되지 않은 유일한 사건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제가 저 방송을 의문점을 던진 지 딱 한 달 만인 십이월 십칠일 제 유튜브 알람에 댓글이 떴다는 게 확인이 됩니다. 뭐지 하고 봤는데 이런 댓글입니다. 김원님 말씀이 맞았습니다. 믿기 어려웠는데 이거 뭐예요? 이거 진짜였네? 김원님 이거 너무 이상해요. 그리고 댓글에 달린 글 내용이 제가 한 달 전 찍은 바로 그 영상이었습니다. 그리고 바로 기사를 확인했죠. 바로 이 내용이었습니다. 화성 초등생 실종 사건, 당시 경찰이 사체를 은닉했다. 제가 구 대 일이라고 얘기했던 그 나머지 십 퍼센트마저도 박살나는 바로 그 순간이었습니다.
십칠 일 경기 남부지방경찰청이 당시 형사계장 그리고 당시 같이 있었던 또 다른 형사 한 명이 사체 은닉을 했다라는 증거를 이제 입수했고 그 이후에 증거까지 인멸했다라는 걸 확인해서 입건을 했다라는 내용이었습니다. 저 사실 믿어야 될까라는 생각부터 먼저 했습니다. 요즘에 검찰과 경찰이 워낙에 자꾸 싸우면서 세 시간 단위로 서로의 의견을 반박하기 때문에 이거 진짜 믿어야 되나? 이게 어떤 근거로? 너무 믿기 어려운 현실이다 보니까 믿을 수가 없었습니다. 정확히 가능했을까? 근데 이 생각의 퍼즐이 생각보다 완벽하게 맞춰졌습니다. 오늘 그래서 우리는 이 이야기를 몇 가지로 오픈해보고자 합니다. 첫 번째, 사건의 흐름을 그동안 얘기했던 걸로 해서 그동안의 뇌피셜이었던 걸 나온 쪽으로 맞춰서 각각의 퍼즐 조각들이 어떻게 딱 맞아떨어지는지 그리고 도대체 왜 그랬을지를 한번 얘기해보자. 둘, 오늘 이 방송에서 얘기하겠습니다. 제가 한 달 전에 이런 거 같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많은 분들이 댓글에 야, 그 형사계장 이 사람 아니야? 이 사람 아니야? 라는 추측성 댓글들이 달렸습니다. 저는 형사계장이 누구라고 얘기하지 않았고 그걸 원치 않았습니다. 사건에만 주목해달라는 얘기를 했었는데요. 너무 많은 추측성 댓글이 달리다 보니 본의 아니게 다른 분들에게 피해가 갈 것 같아서 오늘 저는 이 형사계장이 누군지 정확하게 다 알지도 못합니다. 저도. 하지만 그 사람이 대충 어느 쪽에 사는지, 성이 무엇인지 그거에 대해 제가 증인입니다. 제가 어디 있는지 알거든요. 직접적이진 않지만 간접적으로. 그리고 이 사람에 대해 아는 분을 제보를 기다리겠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우리가 지금 바라고 있는 상황을 뒷이야기에서 드리려고 합니다. 자, 하나씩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김양의 시신이 발견되었다는 걸 우리는 어떻게 믿을 수 있을까라는 생각입니다. 천구백팔십구 년 칠월 칠일 오후 세 시 삼십 분경 화성 병점초등학교 이 학년 김현정 양은 친구와 집으로 오다가 실종됩니다. 그 이후 천구백팔십구 년 십이월 이십일일 약 오 개월 뒤에 화성군 태안읍 병점 오리 야산에서 김양의 유류품이 발견되었다는 기사가 뜹니다. 최초 기사에는 책가방 옷가지만 떴지요. 그런데 실제로는 그 안에 책가방, 치마, 신발, 실내화, 근데 이런 건 한 짝만 발견됐지요. 그리고 속옷이 발견됩니다. 그리고 그 안엔 인혈 반응, 사람의 피가 묻어 있었습니다. 그것도 이천십구 년이 되어서야 한 사실이었죠. 그때 당시에 감춘 겁니다.
자, 물론 이건 저번에도 저희가 했던 이야기였습니다. 그런데 이거 가지고 아이, 시신 발견된 걸 어떻게 믿어 라고 할진 모릅니다. 유류품만 있으니까 말이죠. 새로운 진술들이 확인됩니다. 총 네 가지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네 가지의 퍼즐 조각은 각각이라는 점을 기억해 주십시오. 각각. 첫째, 마을에는 소문이 있었습니다. 시신을 찾았다던데 카더라입니다. 그래서 저도 예전 방송에서 얘기는 했지만 이건 카더라일 확률이 높아서 좀 애매하다라고만 했습니다. 두 번째, 김양의 유족분들은 시신 얘기를 들은 것 같아요. 이것도 물론 첫 번째 마을 소문과 관련된 거라 저도 패스했습니다. 근데 경찰이 유류품 발견 얘기도 해주지 않았다라는 게 확인됐는데 이런 이야기를 했다고 합니다. 당시 형사 계장이 줄넘기 애가 갖고 다녔어요? 라는 얘기를 했다는 겁니다. 줄넘기. 가방 안에 줄넘기가 있었죠? 라는 얘기 정도였습니다. 근데 여러분, 이 가방 안 줄넘기는 외부 어디에도 공개된 적이 없습니다. 이천십구 년 십이월 십칠일까지 말이죠. 그때 당시에도 말입니다. 그래서 유족분들도 그냥 그때 물어본 것만 갖고 계신 기억인 거지, 그 줄넘기는 가방 안에 있었던 건가? 가방 안에 줄넘기가 없었던 겁니다. 셋째, 이춘재가 화성 초등생 사건 관련 진술을 자백합니다. 아무도 묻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아, 그 아이 제가 죽였습니다. 그런데 그에게는 정말 정확한 기억이 있었지요. 그 자백의 진술 중에 신빙성이 높았던 이유가 뭐였냐면, 어떻게 죽였는데? 아, 제가 가방 안에 있던 줄넘기로 양손을 묶었고 성폭행 후 살해 후 유기했습니다. 이게 이춘재의 진술입니다. 자, 언론에 나온 적 없습니다. 이춘재의 이야기였습니다. 근데 이 퍼즐 조각이 맞아졌죠. 삼십 년 전의 이야기로 말입니다. 이춘재는 아무도 모르고 있는 내용을 알고 있던 겁니다. 그 현장에 있는 사람이 아니면 알 수 없는 내용이죠. 네 번째, 이번에 공개된 자백입니다. 천구백팔십구 년 초겨울 십이월이었죠. 형사 계장과 지역 주민인 B씨가 함께 야산을 수색을 하다가 줄넘기에 결박된 양손 뼈, 사체를 발견했다라는 진술을 합니다. 당시 민간인 신분의 방범대장이었는데 진술을 이번에 한 거죠. 줄넘기용 끈으로 묶인 양손뼈를 함께 보았습니다. 그건 여름에 실종됐던 김양의 시신이 이미 유골로 변해 있었던 거였습니다. 그런데 형사 계장이 갑자기 부하 직원, 형사죠. 형사 직원에게 무전을 친 걸 똑똑히 들었습니다.
야, 삽 갖고 와. 그 후 방범대장이었던 본인은 내려보냈습니다. 이 사람을 통해 마을에 어, 시신 발견됐는데 라는 소문이 돈 것뿐인 겁니다. 자신은 그 이후에 내려가서 본 적 없습니다. 자, 중요한 게 있습니다. 이 네 가지. 이들은 서로 만나 대화를 한 적이 없습니다. 이춘재만 알고 있던 비밀, 형사 계장이 감췄던 비밀, 그 이후 넌지시 물었던 줄넘기에 대한 기억의 유족, 함께 출동했던 민간인 방범대장, 범행수법에 포함된 줄넘기, 이들은 모두 똑같이 이야기합니다. 이 진술의 신빙성은 매우 높지요. 자, 그러면 이제 줄넘기라는 거로 공통적인 건 끝났습니다. 두 번째, 방범대장의 B씨의 진술에 대한 거에서 생각을 해봐야 될 게 있습니다. 뭐였냐면, 여러분, 이춘재 범행 스타일을 기억하십니까? 과거 방송에서도 얘기했는데 자신이 저지른 범행에 대해 마치 보아라 라는 식의 과시를 합니다. 그러면서 고인을 모독하지요. 시신도 훼손하면서. 정확한 건 매장을 절대 하지 않습니다. 그게 여러분과 저번에 전해드린 내용이지요. 그래서 저희가 저번에도 이런 유추를 했습니다. 어떻게 보면 이춘재가 구 차 사건, 팔 차 사건이 진행되고 나서 윤 씨가 억울하게 옥살이를 하고 그 이후에 이제 김양이, 화성초등생 사건, 김양의 사체가 그렇게 유기됐습니다. 그 이후 이춘재는 수원에서 잡범으로, 이제 어떤 뭐 털이범으로 하다가 이제 유치장에 끌려 들어간 후 출소해서 몇 달 뒤에 구 차 사건을 일으키지요. 근데 구 차 사건 시신을 김양 사건 시신이 있던 장소에 갖다 놨습니다. 제가 그때 그런 얘기를 했죠. 왜 그랬을까? 아마 이춘재의 머릿속에는 어? 왜 김양 시신 발견 못하지? 이런 생각이 아니야. 왜냐면 그때 당시 보도가 안 됐으니까. 봐라! 라는 식이 아니었을까라는 의문을 그때 던졌습니다. 근데 지금까지 나왔던 결과를 모두 다 합쳐서 던져서 얘기를 해보면, 하나, 우린 한 가지 팩트에 접근할 수 있는 게 있습니다. 당시 경찰은 김양이 실종된 이후 수색을 절대로 하지 않았습니다. 왜냐면 실종된 공간이 바로 이곳이지요. 농협 사거리. 여러분, 병점 사시는 분들 계십니까? 이곳과 병점 도서관 쪽에 있는 그 야산 쪽이 있죠. 매우 가깝습니다. 매우. 그리고 거기가 야산이기 때문에 수색하려고 마음먹으면 바로입니다. 안 했습니다. 절대 하지 않은 겁니다. 왜 안 했을까요? 그때 당시 유추했던 것과 비슷합니다. 이거 만약에 시신 나오면 답이 없거든요. 왜냐면 화성 연쇄살인 사건은 윤 씨의 체포로 종식됐다. 아니, 정확히는 되어야만 했습니다. 자신들은 진급해야 됐고 언론은 대서특필을 했거든요. 드디어 범인을 잡았다라고.
두 번째, 그리고 하나 더. 분명 방범대장은 유골로 변해 있었다라고 얘기했습니다. 굉장히 구체적인 진술이죠. 그러면 우리가 예상했던 그 이야기가 맞습니다. 이춘재는 유기했습니다. 어떤 뜻인지 아시죠? 유기. 실종된 날이 칠월 칠일이었습니다. 그리고 발견된 게 십이월, 그 사이가 여름입니다. 여름 장마를 지났을 겁니다. 매우 더운 무더위를 지났지요. 당연히 초등생 시신은 매우 부패가 빨랐을 겁니다. 아이는 되게 작았고 여덟 살이었으니 말이죠. 부패가 매우 빨라 백골의 상태였을 겁니다. 매우 정확한, 즉 유기가 맞습니다. 이춘재는 거짓말하지 않았습니다. 매장한 적이 없지요. 그러면 세 번째 섹션, 야, 삽 갖고 와. 이 말을 우리는 어떻게 이해해야 될까요? 왜 김양의 사체는 발견이 안 됐을까요? 분명히 이춘재는 유기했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유기됐습니다. 방범대장은 묻은 걸 본 적은 없습니다. 삽 갖고 와라는 말만 들었지요. 그렇게 내려왔으니 그럼 우린 이 삽을 어떻게 이해해야 할까요? 모든 사건은 과정의 전후가 중요합니다. 형사계장은 유고를 발견했다. 삽을 갖고 와라고 지시했다. 그 중간은 모릅니다. 이후 유류품을 캐비넷에 숨겼다. 유족에게 이 사실을 알리지 않았다. 현재까지도. 현재의 입장은 무엇인지 아십니까? 몰라요. 얘기나 마나 나는 모른다니까. 몰라요. 나는 모른다니까. 기억이 안 난답니다. 중간이 비어있지요. 그러면 삽으로 무엇 했을까요? 삽으로 유고를 수습해서 보여주었다. 국과수에 보냈다. 기록이 없습니다. 그러면 매장을 누가 했을까요? 그럼 결론입니다. 이춘재의 살인을 형사계장은 도왔습니다. 이유는 단순합니다. 팔 차 사건의 범인 엉뚱하게 잡아 억지로 집어넣은 상황. 그런데 갑자기 나타난 범인의 흔적, 승진의 문제, 언론의 공격, 이 모든 것이 불편한 나머지 선택해야 됐던 건 단 한 가지, 바로 악마와 손을 잡는 것. 이들은 공범입니다. 이춘재는 살인, 그리고 이 형사 계장이라 불리는 사람은 사체 유기입니다. 어떻게 이 사람을 형사라고 그리고 경찰이라고 할 수 있을까요? 천구백팔십구 년 그 이후로 이 사람은 대한민국에서 형사로서 퇴직을 할 때까지 금액, 즉 돈을 받았지요. 그리고 퇴직금을 받았을 것이고 그 이후에 연금을 받아 생활을 했을 겁니다. 그건 누구의 돈이지요? 국가의 돈입니다. 그 국가의 돈은 어디에서 나올까요?
우린 이 사람을 경찰이라고 불러야 될까요? 이 사람이 천구백팔십구 년 그 당시에 시신을 유기했다는 게 확인됐으면 이 사람은 과연 형사의 자리를 유지했을 수 있었을까요? 천구백팔십구 년 혹은 구십 년에 이 사람은 파직당하지 않았었을까요? 언론에 엄청난 비난을 당하지 않았었을까요? 우리가 이 사람을 경찰이라고 불러야 됩니까? 같은 경찰분들도 이 사람을 경찰이라고 부르고 싶진 않을 겁니다. 악마와 손잡은 공범이잖아요. 이춘재를 도왔습니다. 그래서 세상에 삼십 년 동안 드러나지 않았습니다. 이춘재의 입에서 나오기 전까지 이 사람에겐 적어도 화성 연쇄살인 사건의 범인이 끝까지 잡히지 않길 바랬을 겁니다. 그리고 이춘재가 체포됐을 때까지만 해도 그 얘기는 안 나오길 바랬을 겁니다. 그런데 그 얘기가 나온 순간 가장 두려워했을 사람이죠. 자신의 이야기가 나왔을까봐. 이제 와선 모른답니다. 자, 첫 번째 섹션에 대한 이야기. 우린 이제 그동안 제가 한 달간, 한 달 전 뇌피셜이라고 던졌던 이야기에 확증이 왔습니다. 경찰분들도 더 이상 이 사람에 대해서 감싸고 돌 거라 생각하진 않습니다. 이 사람은 악마이자 이 사람은 범죄자입니다. 사체 유기범이죠. 경찰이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두 번째, 형사계장. 이 사람은 뭘 하고 있을까요? 사실 증거가 별로 없습니다. 외부에 나온 것도 없고요. 언론에 나와 있지 않습니다. 대부분 형사계장 A씨 혹은 기역씨라고만 나와 있고 언론에 짧게 모자이크 정도 영상으로만 나와 있습니다. 저도 그 영상을 봤습니다. 근데요, 신기한 걸 봤습니다. 골프를 치는 남자. 이 사람 골프 치더라고요. 아, 여유롭네요. 여러분은 이제 격분하시겠죠. 화, 화가 나시죠. 야, 이러고 떵떵거리고 사네. 저는 그게 눈에 띈 게 아닙니다. 그러나 더, 이거. 얘기나 마나 나는 모른다니까요. 몰라요. 나는 나는 모른다니까요. 여러분 이 얘기에 격분하시죠. 저는 이게 눈에 들어오지 않았습니다. 저는 다른 게 눈에 들어왔습니다. 여기 제가 아는 데입니다. 제가 아는 장소입니다. 제가 과거에 운동을 했던 장소입니다. 저는 이곳이 매우 익숙한 곳입니다. 제가 수원 출신이라서 제가 과거에 운동을 할 때 제가 운동을 실제로 했던 곳입니다. 이곳은 골프, 스쿼시, 헬스, 수영장이 다 함께 있는 곳입니다. 그 너무 정확하게 제가 알고 있는 곳이죠. 특히 여기 라커룸. 저도 여기 오늘 사실 라커룸에 가서 촬영을 하고 여기 촬영을 하고 싶었는데 좀 불법인 것 같아서 촬영 안 했습니다. 여기 라커룸이거든요. 옷 갈아입는 곳이라서 제가 촬영을 하면 좀 여기 불법인 것 같은 느낌이 들어 제가 찍진 않았습니다. 자, 여기가 물론 골프장의 모습이 다 비슷하니까라고 하죠. 옆에 기둥도 보이실 겁니다. 비슷하니까라고 오해하실 수도 있는데 저는 여기를 왜 정확히 알고 있냐면 여기가 그 라커룸 확대한 모습입니다. 이 키가 전자키인데요. 꼬불꼬불한 키고 열쇠 형태인데 전자입니다. 넣으면 자동적으로 띠릭 하고 열리는 그런 키고요. 저는 정확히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 더. 저는 이곳의 카드 회원입니다. 저는 이걸 갖고 있습니다. 전 실제로 이곳을 다닙니다. 다녔고요. 그래서 저 이사하면서 못 다녔는데 저는 여기를 정확하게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증인이라고 하는 겁니다. 이 장소는 제가 너무 정확히 알아서 제가 계속 수영을 했던 장소입니다. 이 안에 들어가면 락커를 갈아입고 안쪽에 들어가면 샤워실이 있고요. 그 안쪽으로는 수영장입니다. 그러니까 제가 너무 정확히 알고 있는 장소거든요. 이곳은 경기도 수원에 있습니다. 수원 월드컵 경기장 근처에 있는 스포츠 센터입니다. 그리고 이 남자의 성은 이씨입니다. 당시 형사계장 이모 씨입니다. 자, 여러분. 저희가 더 이상 알려드릴 수 있는 내용은 없습니다. 이 영상을 보실 수 있는 당시 관계자분들, 당신들의 양심의 자백을 부탁드립니다. 형사라 부르기도 아깝습니다. 이 사람을 아는 사람도 있을 것 같아서 이 정도만 전달을 해드립니다. 자신이 당시에 화성사건을 맡았던 형사인데 이씨였다, 형사계장이었다, 진급을 했다, 자기가 마치 윤씨나 혹은 누굴 잡아서 승진한 것처럼 얘기하는 남자가 있었다면 여러분의 머릿속에 기억이 남을 겁니다. 저 이씨라는 사람에 대한 정보를 K I M W O N T V, 김원티비, 네이버닷컴으로 저에게 정보를 주신다면 법적 책임을 감수해서라도 저는 저 사람에 대한 정보를 오픈하겠습니다. 저 사람은 이미 법적 처벌을 받을 수 없는 공소시효가 끝난 사건이라 기억이 안 난다고 얘기하고 있지요. 하지만 당시엔 형사계장 이씨, 지금은 정확히 범죄자 이씨. 당신은 연쇄살인마 이춘재를 도와 사체유기를 한 건 바뀌지 않는 진실입니다. 그리고 뻔뻔하게 기억이 안 난다고 하고 있죠. 당신의 손으로 삽을 들고 그 어린아이를 묻었습니다. 그리고 그 묻어놓은 현장을 삼십 년 뒤에 이춘재의 자백을 받아 당신의 후배 경찰들이 현장에 가서, 그리고 삼십 년이 지나 유족분들이 가서 그 현장에서 나오지도 않는 공간, 왜냐면 당신은 다른 데 묻었을 거니까 발굴되기만을 기다렸습니다. 느끼는 게 없으십니까? 정말 묻고 싶습니다. 당신이 이춘재와 다른 게 무엇입니까? 저는 김원사건 파일의 김원이었습니다. 정말 제보 기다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뒷이야기 간단하게 하겠습니다. 저는 현재 검찰과 경찰 쪽에서 엄청나게 싸우고 있는 걸 보면서 되게 답답합니다. 팔 차 사건 검찰도 잘못했습니다. 검찰은 당시, 왜냐면 검찰이 윤 씨를 기소했고 칠십오 시간 불법 감금했고 그리고 최종적으로 형량을 주고 기소시켜, 그때 당시 저 방송에서 얘기했지만 최 씨, 최 검사죠. 지금 변호사고. 당연히 검찰도 반, 반성해야 됩니다. 경찰 반성해야 됩니다. 경찰 분명히 처음에 여러 가지 문제인데 처음에 팔 차 사건 그 증거가 없다. 집안에 나온 토끼풀 정도에서 이춘재 디엔에이 있는지 조사해보겠다라고 했습니다. 근데 갑자기 며칠 전 기사에서 국립기록원에 음모가 두 개가 남아있다 라는 갑자기 얘기를 합니다. 그걸로 디엔에이 조사를 하겠다. 솔직히 좀 어이가 없었습니다. 뭐지? 갑자기? 지금 서로 싸우는 게 저는 맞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서로 각자의 조직이 잘못한 건 인정하고 허물을 되불어, 되짚어보고 그리고 반성하고 서로 협업하며 빨리 수사를 마무리해서 유족분들에게 그 마음의 상처를 최대한 빨리 보답하는 게 그게 지금 해야 될 역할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저는요. 각자 서로 세 시간 단위로 네 말이 맞네 내 말이 맞네 라고 싸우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요. 그게 먼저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현재 이렇게 다가오고 있는 상황을 보면 이춘재가 무슨 생각을 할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춘재를 수원구치소로 이감시켰죠. 교도소가 아닙니다. 구치소입니다. 물론 무언가 자기 과시형 범죄자, 소용심리가 있는 범죄자이기 때문에 뭔가 우쭈쭈 해주면서 더 진술해봐, 진술해봐 그러면서 얘기를 듣는 거 좋습니다. 그렇게 해서 잘못한 사람 다 가려내야죠. 저는 그런 거에 대해 부정하지 않고 그게 맞다고 봅니다. 그런데 지금 이춘재가 자신을 증인으로 세워놓고 싸우고 있는 경찰과 검찰을 보면 무슨 생각을 할까요? 저는 조속히 싸우는 모습이 아니라 최대한 빠른 협업, 서로의 잘못을 인정하고 빠른 협업을 해서 이 사건이 조속히 완벽하게 마무리가 되고 사과는 할 때는 하고 그렇게 마무리가 됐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물론 개인의 입장에서 드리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형사계장, 당시 형사계장 이 씨에 대해서 간략하게 말씀을 드렸는데 알고 계신 분 있으시면 저희 제보 메일로 부탁드리겠습니다. 사진도 보내주셔도 됩니다. 모든 법적 책임 감수는 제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